온 세상과 열방향하신 하나님 아버지 꿈 모든 영혼 구원하기까지 하나님 쉬지 않으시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온 세상 열방 향한 아버지의 사랑 내가 전할게요.
안녕. 구월 이십칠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오 장 십구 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악사가 대답했다. 특별한 청이 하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메마른 네겝 지방의 땅을 주셨으니 샘물 몇 개만이라도 제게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갈렙은 딸에게 윗성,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갈렙의 딸인 악사가 아빠에게 물이 있는 좋은 땅을 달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 땅을 얻게 되죠. 아빠는 딸의 요구에 따라 좋은 땅을 딸에게 주네요. 음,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께 달라고 한 것처럼 악사도 그렇게 하네요. 음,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따르는 것처럼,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얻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하나님 아버지, 엄마 아빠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당당히 요구한 것처럼 또 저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신명기 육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와, 참 잘했어요. 음, 이 시간 또 약속을 담아서 이렇게 스티커를 붙였어요. 오늘은 이렇게 하다 보니 어머, 구월도 다 갔네요. 내일 만나요. 안녕.